아이고, 우리 허재석 국장님 지금 이렇게 자고 있으면 어떻게 자고 있으면 자고 있어요.
아, 아, 아유, 아유, 아유.
이러고 잘 때가 아니야. 얼른 일어나봐, 얼른.
어, 그러게 그 아침 일찍부터 뭐 어디 불났어요?
얼른 일어나봐요. 아, 지금 이러고 잘 때가 아니야.
무슨 일이신데요?
아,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가 법인으로 출발하면서 이벤트로 봉당 챌린지를 준비했대요.
챌린지요?
네, 우리도 빨리 준비해야 된단 말이야.
어떻게 하는 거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누구나 도전할 수 있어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에 성창운 총장님이 늘 하시는 제스처가 있잖아요. 폴짝폴짝. <laughs> 총장님이 강의를 하시다가도 노래를 하시다가도 폴짝폴짝 폴짝 뛰시거든요. 이 성창운의 폴짝폴짝 한번 뛰어보자 폴짝.
구호를 외쳐서 폴짝폴짝 점프 세 번만 뛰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여러분 나름대로 재밌게 만들면 돼요.
또 필요한 사항이 있을까요?
영상을 촬영을 해가지고요, 여러분 유튜브 채널에 올려서 해시태그를 다시면 돼요. 해시태그 세 개를 달아야 참여로 인정이 되거든요. 해시태그 세 개 요 아래 자막으로 나갈 건데요. 첫째, 봉당 챌린지. 두 번째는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봉숭아학당.
세 번째는 성창운의 폴짝폴짝. 이 해시태그 세 개만 달아주시면 돼요.
저 그럼 지금 당장 하고 싶은데 지금 본부장님이 제 핸드폰 쓰고 있어갖고 나 지금 챌린지 못 찍는데 언제까지 할 수 있어요?
어. 어? 구월 일일부터 구월 십사일까지 이 주 동안 하니까 여러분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돼요. 기획하고 머리 막 써가지고 재밌게 점프, 훈련, 그리고 메시지 세 가지를 잘 준비해서 하시면 돼요.
이거 하면은 선물이 있나요?
그럼요, 그럼요. 이 세상에요, 뭔가 도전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생겨야죠. 이렇게 짭짤하니 뭐가 생겨야 되겠죠. 상을요 세 개를 드려요. 참여자 세 분을 뽑아서 폴짝폴짝 점프상 높이 뛰는 거예요. 또 하나는 깔깔껄껄상이에요. 폭소상. <laughs> 마지막 쩌렁쩌렁상이에요. 우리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법인 출발을 축하합니다 하는 메시지와 함께 구호를 외쳐주셔도 되고요. 봉당 봉당 화이팅! 봉당 봉당 화이팅! 이런 식으로 세 분에게 십만 원씩, 각 십만 원씩이에요.
네? 총 삼십만 원이요?
그렇죠. 참여자 모두에게도 커피 한 잔씩을 쏩니다.
와, 이거 안 할 이유가 전혀 없잖아. 제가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서 그 링크를 어디다가 붙여넣기를 하면 될까요?
네. 아, 여러분들이 영상을 올리셔가지고 그 링크를 아래에 나가고 있어요. 구글폼 주소에 눌러서 올리셔도 되고요. 봉당 단톡에 올리셔도 되고요. 봉당 카페가 있어요. 밑에 주소 다 나가니까 거기에다 올리시면 돼요.
이야, 많이 참여해주세요.
아, 발표는요, 구월 십칠일에 봉숭아학당 문화혁신학교 홈페이지에서 발표할 거예요. 문의사항은 아래 전화번호 전화주세요. 챌린지 도전!
좋아요.
저리 가봐.
딱지야, 딱지야, 일로 와봐.
봉당 봉당 화이팅! 너도 올라고? 자, 저같이 가서 해봐. 자, 같이 봉당 봉당 화이팅! <laughs>
좋아요. 됐어.